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천사십팔 회차 로또 구독자 꿈풀이 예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꿈을 꾸셨을 때 그 꿈 내용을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올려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또 꿈풀이를 해드리는 분들 계십니다. 그분들이 로또 숫자에 맞는 그런 꿈풀이를 해드릴 겁니다. 그 꿈풀이 숫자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꿈을 꾸신 분이 서로 공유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번호만 살펴봅니다. 천사십칠 회차 이 번, 이십 번, 삼십삼 번, 사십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보너스가 삼십이 번이 출연했습니다. 자, 직전에는 사십 번대가 세 개나 출연했고요. 어, 이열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십 번대가 없었네요. 자, 직전에 이 출연한 숫자에 맞는 그런 예지몽을 또 어떤 분들이 꾸셨는지 꿈 내용과 댓글을 쭉 한번 살펴봅니다. 자, 대박길전인 꿈입니다. 화요일 꿈인데요. 고상 동생들이 어, 무릉덩이 같은 데서 수영을 하면서 노는데 물고기들이 엄청 많이 뛰어오르는데 그래서 제 맨손으로 잡으니 한 마리가 꼬리가 잡히더라고요. 이런 꿈이네요. 우리 김정순이 풀이해 주셨는데 아, 동생들이 사십사 번이 있습니다. 꿈과 숫자는 풀이해 주셨네요. 뜰채가 사십 번입니다. 어, 두세 개 출연한 숫자, 간단한 그런 꿈만 살펴보겠습니다. 정순님 꿈입니다. 밤에 인생을 못했는데 어두웠어요. 큰 벚꽃나무 꽃이 활짝 펴 있네요. 너무 멋있어서 감탄을 했네요. 아이들이 애기 때 모습이었는데 어디 구경 갔다가 아들을 잊어버렸네요. 이런 꿈이네요. 음, 김정순이 풀이해 주셨습니다. 쭉 몇 번이 있나요? 삼십삼 번이 있습니다. 감탄하다 삼십삼 번이 있네요. 그리고 장기 미출수를 보라고 하셨는데 그 중에서 어, 사십 번이 있었고요. 사십이 번이 있었습니다. 호랑이님 꿈입니다. 아는 친구가 손잡이가 없는 킥보드를 재래시장에서 타고 갑니다. 제가 뒤에 타고 갑니다. 겉으로는 하얀색 자동차를 친구가 밀어 올렸는데 다시 밀어 내려와 뒤집어서 보니 완전 빈 겉모습이었습니다. 이런 꿈이네요. 꿈과 숫자는 풀이해 주셨습니다. 시장이 삼십이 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김정수님이 세세하게 풀이해 주셨는데 아는 친구에서 사십이 번이 있네요. 그리고 자동차에서 이십 번이 있습니다. 주성기님 꿈입니다. 어느 시장에 고종사촌 누나를 만났던 꿈입니다. 고종사촌 누나는 나를 한동안 아무 말 없이 나의 품 안에 안겨 포옹하는 꿈입니다. 어릴 적 고향을 떠난 이후로 생전에 한 번도 만나지 못했던 누이의 꿈이라서 올려봅니다. 이런 꿈이네요. 어, 꿈과 숫자는 풀이해 주셨네요. 시장에서 삼십이 번이 출연했습니다.
김정수님 꿈이네요. 안녕하세요. 정수님 수고 많으세요. 늘 감사합니다. 고액 당첨되면 지원하겠습니다 하셨고요. 꿈 표현을 잘 해야 하는데 저 위를 보니까 높은데 그 위에 학교 같고 그 위를 올라가려는데 길이 황토 흙길이 가운데가 초록색 풀로 길게 나 있고 길이 두 갈래 되어 오른쪽 길로 올라가는데 너무나 언덕같이 경사져서 풀을 잡고 올라가는 꿈이에요. 위에서 내려다보면 완전히 내리막길을 올라갔어요. 참고 이렇게 하셨네요. 어, 몇 번이 출연했을까요? 높은데 사십 번대를 보라고 하셨고요. 그 중에서 황토길에서 어, 사십사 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올라갔다고 하셨는데 사십 번, 사십이 번이 언덕길에서 보니까 이십 번, 이, 삼십이 번, 사십사 번이 있네요. 뜨고 있는 꿈입니다. 지인이 꿈꾼 거 꿈풀이 부탁드려요. 커다란 호박이 꽃이랑 주렁주렁 널려 있는 걸 보았다고 합니다. 이런 꿈이네요. 어, 아, 푸른 호박이 삼십이 번이 있습니다. 정선님 꿈입니다. 현실에서 건물 팔린 꿈의 빈집에서 제가 백시계 두 개를 챙기고, 아, 두 개니까 이 번 아닐까요? 남편이 문 손잡이 다 빼고 그 자리에 구멍이 뚫려 있네요. 어, 쭉 있고 이백사 사람이 살고 있고 대문이 열려 있네요. 남편이 자전거 사러 간다며 나갔어요. 이런 꿈이네요. 음, 김정수님이 세상에 풀이 주셨는데 그 중에서 몇 번이 있나요? 두 개는 이 번이 아닌가요? 어, 이, 예, 삼십이, 사십이 맞습니다. 두 개는 이 끝을 보라고 하셨네요. 그 중에서 이 번, 삼십이 번, 사십이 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삼십삼 번, 사십 번 있네요. 우리 꿈과 숫자니 풀이해 주신 분 중에서 계단이 사십사 번이 있고요. 어, 마둔남이 풀이해 주셨네요. 어, 남편은 이십 번이다. 이렇게. 여박경희님 꿈입니다. 홈에 질경이 캐는 꿈을 꾸었는데요. 꿈수 부탁드립니다 하셨네요. 어, 꿈과 숫자니 풀이해 주셨습니다. 삼십이 번 캐다가 삼십이 번이 있네요. 그리고 김정순이 풀이해 주셨는데 질경이는 삼십이 번이 역시 있습니다. 최미정님 꿈입니다. 내 허락 없이 내 자동차를 남편이 직원들에게 사용하라고 함. 내가 노발대발 화를 냄. 이런 꿈이네요. 김정순이 풀이해 주신 분 중에서 내 자동차가 이십 번이 있습니다. 남편도 이십 번이네. 차 사용 화를 냄, 화를 내면서 사십사 번이 있습니다. 정혜인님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생 꿈입니다. 동물은 동물인데 신비한 동물이라고 합니다.
동물이 팬티를 입었는데 팬티에 생리를 했다고 합니다. 꿈풀이 부탁합니다. 이렇게 하셨네요. 어, 김정순이 풀이해 주셨는데 동물은 이십 번, 신비한 동물 삼십이 번. 어, 그렇습니다. 전현수님 꿈입니다. 이상한 꿈 올립니다. 누군지 모르겠으나 연지곤지한 얼굴인데 빨갛게 덧칠하는 꿈을 꾸었네요. 또 다른 꿈, 빨간색 자전거를 보았어요. 음, 김정순이 풀이해 주셨는데요. 사십 번, 모르는 사람은 사십 번, 삼십삼 번 두 수가 있네요. 연지곤지, 다른 번호가 없나요? 자, 마지막으로 김정순님 꿈입니다. 정수쌤님 부탁드려요. 운동장에 많은 사람들이 줄지어 행사하는 것 같고 행사장 가까이 가려는데 어, 대나무인지 나무인지 울타리가 쳐져 있고 이런 꿈입니다. 꿈수가 있나요? 이거 보니까 삼십이 번 운동장이 삼십이 번이 출연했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꿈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자, 직전에 자 꿈수 내용 한번 쭉 살펴봤네요. 자, 이번에 저는 천사십팔 회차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꿈 많이 꾸시고 또 꿈 내용과 꿈풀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